네, 안녕하세요. 알려줘 은이사의 은효상 이사입니다. 오늘 다룰 내용은요, 많은 분들이 노란우산공제, 이제는 웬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셨거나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코너를 준비해봤습니다. 노란우산공제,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만든 하나의 공제 제도인데요. 이 제도는요, 소상공인, 소기업이 폐업이나 노령 등의 생계 위협으로부터 생활의 안정을 기하고 사업 재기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중소기업협동조합법 제115조 규정에 따라 운영되는 사업주의 퇴직금, 목돈 마련을 위한 공제제도라고 홈페이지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좀 쉽게 얘기하면요, 사업을 하시다 보면은 갑자기 어려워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럼 폐업을 하게 될 것이고 혹은 압류를 당하게 될 것인데, 이 압류를 당하게 되면 사업을 재기할 수 있는 밑천이 없죠. 따라서 그것을 우산처럼 보호해주겠다. 피할 수 있는 돈을 따로 저축해라. 이러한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노란우산공제 제도입니다. 그럼 이제 막아주는 역할만 하나요? 그렇지 않습니다. 막아주기 위해서 그 돈을 납입하는 분들에게는 소득 구간마다 소득 공제를 받을 수 있는 한도 금액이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, 그래도 그 금액만큼을 과세 표준에 영향을 미치는 소득 공제에서 빼준다라는 매우 큰 효과가 있습니다. 300만 원 한도로 가입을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과세 표준이 300만 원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소득공제를 통해서 얼마만큼의 절세 효과가 있는지를 예시해 놓은 홈페이지의 자료를 한번 보실까요? 여기에 보시게 되면 개인, 법인 대표, 그리고 개인, 법인 대표, 개인 이런 식으로 좀 구간별로 소득을 구분해 놨는데요. 여기에 과세표준 소득금액입니다. 그러니까 소득금액 기준이 4천만 원 이하냐 이상이냐에 따라서 한도 금액이 좀 달라요. 아무래도 좀 소득 금액이 낮으신 분들일수록 보호받아야 될 금액이 크기 때문에 500만 원 한도를 적용해 놓긴 했지만 사실상 그렇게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 그만큼 소득 금액이 적다는 건 저축 여력이 떨어진다는 뜻이니까요. 반면에 소득 금액이 높으신 분들일수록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 자체는 좀 줄어들겠죠. 그래서 평균적으로 4천에서 1억 사이에 계신 분들은 300만 원 정도, 그리고 개인의 경우 1억이 초과되는 경우에는 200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300만 원을 내는 분들의 경우는 절세 효과가 얼마만큼 나타날까요? 네, 최대 115만 원, 최고세율을 적용받았을 때 115만 원의 절세 효과를 보게 되시는 거고요. 만약에 200만 원을 한도로 가입하신 분들이다. 그런 분들의 경우는 최대 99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 절세 효과가 나타납니다. 네, 실제로 보실까요? 여기 과세표준 확정신고 납부계산서 자주 보셔서 익숙하시죠? 여기 내용에 보시면 소득공제 항목에 1132만 원이 들어가 있는데요. 요 내역으로 가보시게 되면 하단에 조특법 86조 3 해가지고 200만 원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
요 200만 원이 빠진다면 소득공제 합계 금액이 어떻게 바뀔까요? 932만 원으로 바뀌어 있겠죠. 그런데 이 200만 원이 들어옴으로써 1132만 원이 된 겁니다. 따라서 만약에 이 200만 원을 가입하지 않았다면 이분의 경우는 이 200만 원에 해당하는 세율 38%를 세금으로 더 내셨을 거예요. 하지만 납부하셨던 조세특례 제한법상 그리고 중소기업협동조합법상 적용받을 수 있는 노란우산공제라는 항목이 있으셨기 때문에 소득공제 금액 200만 원이 반영이 돼서 이처럼 1132만 원, 이 한도를 최대한 채우는 게 좋겠죠. 그럼 물어보실 거예요. 지금 11월, 12월 연말이 다 되어 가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? 노란우산 공제제도는요, 취지 자체가 상당히 바람직하죠. 거기에 또 금리나 향후에 필요한 약관대출과 같은 기능도 들어있기 때문에 유동성도 어느 정도는 확보가 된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. 가장 큰 효과는 아무래도 소득공제를 위해서 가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다 보니까 이 한도 금액을 최대한 채우시는 게 좋습니다. 300만 원이면 월로 따졌을 때는 매달 25만 원씩 납부를 하면 되지만, 사실 올 12월 동안 한 번도 납부하신 적이 없는 분들의 경우는 남은 2개월 동안 300만 원을 다 채우셔야 되잖아요. 어떻게 해요? 분기납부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내년 1월부터는 25만 원씩 납부를 하시는 걸로. 그거는 쉽게 변경하실 수 있으니까 한도는 최대한 맞춰서 채워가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혹시나 납부 금액이 좀 조정이 필요하시다면 사이트를 통해서도 요즘은 앱으로도 되어 있기 때문에 앱으로 연락을 해서 안내 받으셔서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만약에 300만 원 내셔야 될 분이 200을 내게 되면 100만 원이 여력이 생기잖아요. 이왕이면 만약에 퇴직연금이 없다, 혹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연금 상품이 없다, 그럼 그런 쪽에 가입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그런 폭들을 만들어 가시는 게 나으시겠죠. 한도가 이미 정해져 있는데 한도 넘어가는 금액을 굳이 추가적으로 납부할 이유는 없으시다는 겁니다. 예, 다시 한번 노란우산공제의 특징, 그 제도의 장점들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, 제일 첫 번째, 공제금에 대한 수급권 보호. 중소기업협동조합법 115조에 의거해서 이 부분은 사업주의 퇴직금처럼 보호해준다라는 첫 번째고요. 두 번째, 소득금액에 따라 최대 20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해줄 수 있다는 것. 또 이게 나중에 뭐 일시로 받을 수도 있지만 분할로 연금처럼 받으실 수 있다는 목돈 마련의 장점도 있고요. 가끔 이제 급전이 필요하시게 될 때 약관대출 기능 2.8% 정도의 조건으로 납부하신 금액 가운데 최대 환급 금액의 90%까지 약관대출을 받을 수 있어서 자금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. 그리고 2년 정도는 무료로 상해보험을 가입해 줍니다. 그래서 납부 금액이 100만 원이다. 그러면 150배, 네, 그 금액만큼의 상해보험을 2년 동안은 무료로 가입해 준다는 것. 이건 하나의 서비스 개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각 지자체별로 추가적으로 10,000원 정도의 적립금을 주는 곳도 있으니까 잘 확인해서 가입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걸 가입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가입하시는 게 좋겠죠. 세금을 위해서라면. 혹시나 이걸 언제 받아야 돼요? 이거는 사업을 폐업하시게 된다. 그리고 대표이사를 관두시게 된다. 네, 이런 분들의 경우는 전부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원금에서 빠지는 거 아니에요? 그런 거 없습니다. 해당 사유가 된다면 다 받으실 수가 있고요. 단 임의 해지. 근데 폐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해지를 하게 되면은 해약 환급금 기준으로 얼마의 금액이 깎여나가는 것도 있고요. 거기에 더해서 그동안 소득공제 받으셨잖아요. 소득공제 받은 부분에 대해서 기타 소득세로 추가적으로 또 세금을 내셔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해지하실 땐 좀 유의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노란우산 공제, 이미 사업자라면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내용들인데요. 혹시나 모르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상으로 노란우산 공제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